그 선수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첫 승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. 오늘 처음에 좀 안타를 많이 맞았는데 2회부터 아주 잘 막아주셔가지고 첫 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우리 우상균 단원이 오늘 타격감에 불을 뿜었어요. 우상균 단원이 너무 잘해줬습니다. 앞으로 각오는 전승을 목표로 달려가겠습니다.
지난번이랑 지지난번 두 번 경기에서 삼진만 한 세 번 먹었었는데 오늘 오랜만에 안타를 쳐서 굉장히 기쁩니다. 오늘 별로 이렇게 딱히 좋지 않았는데 확실히 마음을 비우니까 오늘은 그냥 출루만 하자는 <laughs> 마음으로 했는데 그게 결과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안 다치고 네, 이렇게 다들 친하게 교제하면서 쭉 야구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예 오늘 저기 그 승민이가 몸에 맞는 볼 두 개를 줘가지고요. 그게 좀 분위기가 확 넘어간 것 같습니다. 승민이가 너무 잘했어요. 저희가 이제 우승은 하는데 전승 우승이냐 아니냐인데 오늘 그게 좀 확정이 된 것 같습니다. 전승 우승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예. 삼셀하고 저희하고 아마 그 우승을 다툴 것 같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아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